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아! No! 같이 꺼졌어.
너 뭐 생일 선물 갖고 싶은 거 있어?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내가 하나 사줄게.
오!
요즘 또 레고에 빠졌잖아. 그래서
들으셨죠, 엔진 여러분들도?
생일 축하하고 고기 사줄게요.
<laughs> 오!
레고도 사줄게요. 갖고 싶은 거 말해요. 안녕.
최고야.
정원, 어, 생일 축하해요.
야이! 야이!
어, 지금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지금처럼만 잘 해주세요.
야이!
앞으로 더 어른 고양이가 되기를 바라며 멋있는 성훈이가.
<laughs> 멋있는, 멋있는 정원이가 되라는 줄 알았는데 멋있는 성훈이가였네. 정원아, 부석순 선배님들이 엠카 생방 인터뷰에서 엔하이픈 챌린지 부탁한다 라고 하셨어. 어, 진짜요? 호시 선배님이 이거 파이팅 해야지 나오기 한, 한 달? 한두 달? 전에 미리 챌린지 영상을 보여주셨거든요. 저도 같이 찍고 싶네요. 정원아, 제발 늙지 마. 여러분, 늙어도 저 사랑해 주셔야 돼요, 여러분. 알겠? 제가 구십 살 돼도 사랑해 주셔야 돼요. 나이는 같이 먹는 거니까. 제가 구십 살 돼도 아기 고양이 할게요. 알겠죠? 또 엔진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걸 하나 준비했는데 기다려봐요, 여러분. 이거를 여러분 기다려봐요. 기다려. 어때요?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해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